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보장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수입 준대형 세단으로 준비를 했고요. 미친 내구성과 넘치는 상품성으로 국산 준대형 세단보다 저렴한 수입 준대형 세단입니다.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언제 봐도 가성비가 잘 나오는 수입 준대형 세단 닛산의 알티마 페이스리프트 올라간 준신형 바디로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2015년에 생산을 한 2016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조수석 앞쪽 휀다만 한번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이 차량에서 가장 높은 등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닛산 알티마 2.5 SL 테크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닛산의 알티마라고 하는 모델, 국산 준대형 세단과 이제 비교를 해봤을 때 가장 경쟁 차종이라고 볼 수 있는 현대 그랜저 HG라고 하는 모델이죠. 이 차량이 2015에 2016년형 모델이기 때문에 그랜저 HG 이제 라스트 오더 그 정도 연식이 비슷하거든요. 5G 그랜저로 불렸던 모델인데 가격 비교를 해보시면은 물론 이 정도 스펙으로 만나보기도 지금 HG가 쉽지가 않지만 동급 스펙으로 딱 넘어가게 되면은 HG는 무조건 1,000만 원 이상을 보셔야 돼요. 근데 이 모델이 스펙이 굉장히 좋거든요. 지금 주행거리는 6만 킬로대에서 유지가 되고 있는 모델이고요. 테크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을 그랜저 HG와 비교를 해봐도 결코 옵션이 밀리지가 않아요. 일단 외관에서 양쪽으로 HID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실내에서 차선 이탈 방지와 그리고 측후방 감지 센서 뭐 이런 안전 편의 사항을 기본적으로 제공을 해주는 등급이요. 이런 부분으로 놓고 봤을 때 결코 HG와 성능 차이를 느낄 수 없거나 혹은 내구성에서는 조금 더 이 차량이 우수하다, 이런 평가가 있지만 가격적인 부담이 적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아직까지 찾고 계시는 모델로 보시면 되고요. 화이트 바디 찾아보기가 쉽지가 않은 차량이에요. 이 알티마를 화이트 바디로 찾고 계셨던 분들은 오늘 내용도 좋기 때문에 꼭 눈여겨보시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국산 준대형보다 확실히 저렴합니다. 950만 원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외관 디자인 보여드리면 준신형 바디요. 페이스리프트가 올라간 여러분들께서 많이 좋아하시는 바로 그 디자인으로 준비를 했고요. 테크 등급, 가장 높은 등급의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알티마 풀 옵션 차량으로 준비를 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옵션 양쪽으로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HID 만나보실 수가 있고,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라이트 투명도부터 전반적으로 전면부 그리고 측면부, 후면부 할 거 없이 차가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해요. 밑으로 보시면은 전방 센서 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이 당시에 이제 화이트 바디가 거의 없어요. 근데 화이트 바디를 많이들 찾으시죠. 그렇기 때문에 알티마를 화이트 바디 아닌 그 이외의 색상으로 많이 또 구매를 하실 수밖에 없거든요. 오늘 저희가 순정 화이트 바디로 준비를 했습니다. 펄이 들어간 화이트 바디로 보시면 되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한 50에서 60% 정도 남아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썬루프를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운전석 측면부 쭉 보여드리면 운전석 측면부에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는 딱히 볼 수가 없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 보여드리면 밑으로 보시면 듀얼 머플러 보실 수가 있고 2.5 SL이라고 순정 레터링 보실 수가 있는데 SL tech 등급이에요. 밑으로 보시면은 Xtronic CVT 무단 변속기를 물리는 차량이기 때문에 승차감도 굉장히 좋고요. 반대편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 없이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알티마라고 하는 모델, 기본적으로 내구성이 굉장히 강력한 모델에다가 잔고장도 없고요. 승차감도 좋은 모델인데, 이런 모델을 주행거리 짧은 차량으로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앞으로 내가 이 차에 질리지 않는다 그러면은 몇 년 혹은 뭐 10년 정도 바라볼 수가 있는 차량이죠. 그 정도로 차량의 내구성은 이미 보증이 되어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 주행거리가 사실 요즘 들어서 짧은 알티마 찾기가 좀 쉽지가 않아졌어요. 많은 인기 때문에 차량들이 빨리빨리 판매가 되고 들어왔던 모델들이 거의 다 이제 소진이 되기 때문에 주행거리 짧은 차량들이 더 이상 이제 중고차 단지에 많이 남아있지가 않거든요. 차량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짧은 모델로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가격은 HG와 꼭 비교를 해보세요. 동급으로 봤을 때 월등히 저렴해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서 옵션을 보여드리면은 이제 풀옵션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이 다른 차량보다 많이 올라가는데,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전동 시트 보실 수가 있고요. 측후방 감지 센서가 이 실내 안쪽으로 들어와요. 이 옆쪽에 보이시는 이 버튼을 통해서 측후방 감지 센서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버튼이 빠지는 부분이 이 차량은 없습니다. 풀옵션이고요. 위쪽에서 계기판 밝기 조절, 밑으로 보시면은 차량 자세 제어 장치, 트렁크 버튼, 그리고 이 옵션 찾기가 알티마 굉장히 어려워요. 360도 감지 센서가 올라가는 버튼으로 보시면 되는데, 이 버튼이 들어가 있는 차량은 알티마 중에서도 정말 희귀한 등급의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옆으로 보시면은 핸들 열선 보실 수가 있고 오토 라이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위쪽에서 순정 썬루프, 앞쪽에서 ECM 룸미러, 앞뒤로 투채널 블랙박스 사운드, 보스 사운드로 연동을 해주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 포함을 한 후방 카메라 연동해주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양 옆으로 순정 미디어 버튼과 그 밑에서 풀 오토 에어컨 포함을 한 공조기, 양쪽으로 열선이 2단씩 올라가는 모델이고요. 핸들 리모컨으로는 이쪽에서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이쪽에서 미디어와 핸즈프리 제어를 하실 수가 있어요. 계기판 앞쪽으로 보시면은 차선 이탈 방지와 측후방 감지 센서가 올라가 있다라고 경고 표시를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안전 편의 사항이 확실히 강화가 되어 있는 풀옵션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차량 정확한 주행 거리는 69,932km, 6만 킬로대에서 주행거리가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워낙 이 차량이 이제 좀비로 소문이 나 있죠. 차가 고장이 없고 거기에다가 승차감도 괜찮고 가격도 저렴하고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국산 이제 준대형 K7 또는 그랜저 뭐 이런 차량들을 보시다가 이 차량을 눈을 많이 돌리시거든요. 근데 확실히 주행거리 짧은 알티마를 만나게 되면은 솔직히 중간에 내가 이제 지겨워서 아, 차를 바꿔야겠다 이러면서 바꾸실 이유는 되겠지만, 이 차량이 아 이제 고장이 너무 많이 나고 장고장 때문에 내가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차를 바꿔야겠다 이런 느낌은 전혀 드실 수가 없는 차량이에요. 그 정도로 내구성, 이 내구성 하나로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아왔던 모델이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에 짧은 주행거리 수입 준대형을 원하시는 분들 이 차량 놓치지 마시고요. 자, 오늘 차량 같이 국산 준대형 세단보다 확실히 저렴하지만 상품성은 더 뛰어나고요. 거기에다가 저희는 오늘 완전 풀옵션, 이 차량에서 찾아보기 힘든 등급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더욱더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에요. 차량은 닛산의 알티마 준신형 바디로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950이라는 가격을 지불했을 때 그랜저 HG 또는 K7이 어느 정도 차량이 나오는지 혹은 어느 정도의 주행거리가 나오는지 한번 검색을 해보셔도 좋아요. 그 정도로 현재 나와 있는 가격과 차량의 스펙, 이 매치를 해봤을 때 최고의 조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가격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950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